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칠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칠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일 장 칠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의 말씀 모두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내, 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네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지금부터 칠 일이면 내가 사십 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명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홍수가 땅에 있을 때에 노아가 육백 세라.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두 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에 큰 기쁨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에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홍수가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물에 땅이 더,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십오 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물이 백오십 일을 땅에 넘쳤더라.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칠 장 말씀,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전 세상에 임한, 전 세계에 임한 홍수 심판에 관한 장입니다. 어제 우리가 읽은 육 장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고 그들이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것이 항상 악할 뿐인 것을 보시고 사람을 창조하신 것을 한탄하신다고 하셨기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노아와 그의 가족들, 그리고 그들이 방주에 태울 각 짐승들과 새들의 암수쌍 외에는 모두 홍수 심판으로 멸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일 절부터 보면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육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사람이 기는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 있어 고로 생물의 기, 어, 생물의 호흡을 하는 것은 다 죽었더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해서 죽었으니 죽었더라 라는 말씀이 이어져 나옵니다. 창세기 오 장 아담의 족보에서도 누가 누구를 낳았고 몇 세에 죽었고 죽었더라 라는 말씀이 이어집니다. 어, 여기서의 죽음은 인간의 최초 범죄로 인해서 그에 대한 형벌로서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 나오는 죽었고 죽었더라의 의미는 인간이 자신의 죄로 인해 받은 죽음이라는 형벌이 이 땅에 사는 모든 생물에게 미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아무 죄가 없는 생물들까지도 인간의 죄악으로 인해 죽임을 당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노아 홍수 심판 사건을 볼 때 생물들을 암수로 짝지어 방주에 실어 살리신 것만 볼 것이 아니라 홍수 심판으로 죽은 생물들의 억울한 죽음도 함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아무리 인간들로 인해 죄악이 이 세상에 가득 찼다고 하더라도 아무 죄도 없는 생물들까지 모두 멸하여 버리신 걸까요? 죄 없는 생물들에게 인간의 죄에 대한 책임으로 죽음이라는 저주를 같이 받게 하시는 것을 보면 하나님의 공의에 의심이 가기도 합니다. 그렇게 세대주의자들과 이원론자들은 구약을 무자비한 율법의 하나님으로, 또 신약을 예수님을 보내신 은혜의 하나님으로 구분하는 오류를 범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아무 죄도 없는 모든 생물들의 죽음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이것은 홍수 사건이 단순히 인간들의 죄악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으로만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홍수 심판 이후 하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세우기 위해서 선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를 보면 그들이 다른 이방 민족과 싸울 때 남녀노소부터 가축까지 모두 남김없이, 남김없이 멸하라고 하실 때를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때에는 이스라엘을 먼저 공격하지도 않았는데 그들이 이미 살고 있는 땅에 들어가서 그들을 멸하도록 하신 사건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어느 정도 아는 불신자들은, 불신자들 사이에서는 이런 어린아이까지 무자비하게 죽이고 자기 백성이 아니면 모조리 멸해버리는 그런 하나님이라면 나는 믿지 않겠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고 가나안 족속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멸해지는 사건을 볼 때 우리는 이 홍수 심판 전에 하나님이 주신 동일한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 땅에 죄악이 가득 찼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땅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 땅에 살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결국 자신이 그 땅의 주인이 되어서 자신이 하나님과 같이 되는 교만 가운데 죄악을 퍼뜨리며 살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마치 작은 홍시, 홍수 심판의 사건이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죄악이 가득한 도시에 또 우상 숭배가 만연했던 가나안 땅에 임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으로는 모든 생물까지도 죽음을 맞이한 이유에 대한 설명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이유를 우리 인간의 의로 나의 생각으로 해석하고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려 할 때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바로 말씀의 기준으로 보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구 절 이하를 보면 피조물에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케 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인간을 포함한 모든 존재들은 스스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창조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피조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피조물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목적을 떠나거나 또 반할 때 그 존재의 목적과 이유도 잃어버리게 되는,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특별히 지음받은 인간은 하나님에게 순종하여 하나님이 지으신 만물을 다스림으로 하나님의 영광과 통치를 이 땅에 드러내기 위해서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하나님처럼 되려 하는 죄악이 갈수록 가득 차서 이제는 하나님을 아예 잊어버리고 대적하는 존재로 점점 타락하고 더욱 죄악을 저지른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들이 자신들의 존재 목적을 잊어버리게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림 받을 피조물들도 존재 목적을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자신의 존재 이유를 찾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죄악으로 인한 심판으로 인해 그들의 죽음을 로마서에서는 허무에 굴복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피조물이 원하는 바가 아니라 피조물이 기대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살이에서 해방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누릴 영광된 자유를 얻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볼 때 오늘 우리가 읽은 칠 장의 말씀이 죽었고 죽었더라라고 끝나지 않고 이십삼 절 후반부에서 오직 노아와 그의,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라고 끝나는 이유를 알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을 통해서 다시 이 땅에 그의 창조 목적대로 피조물을 다스리며 하나님 나라를 회복할 자들을 남겨놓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칠 장 홍수 심판의 말씀을 보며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 지음받은 인간의 창조 목적을 다시 돌아볼 수 있고 또 그것을 잃어버리면 모든 피조물까지 죽음에 이른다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심판은 지금 우리에게 동일하게 남아있고 또 이 땅에도 나타나고 있고 예수님의 재림의 때 완전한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이 세상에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이룰 사명을 가진 자들이 그 사명을 잊어버리고 또 실패하면 그 존재의 이유를 잃어, 잃어버리고 잃어버리면 심판을 받고 또 이 땅에 심판이 이루어지는 것 같기 때문에 우리 또한 두렵고 떨림으로 남은 구원을 이루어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심판하실 수 있는 상태에 있는 이 세상을 긍휼히 보시고 복음을 전하도록 우리들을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바로 우리도 노아와 같이 이 세상이 어떠하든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자로 하나님과 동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고 회복하시, 어, 회복하시고 또 이루어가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홍수 심판 사건을 묵상하면서 이 심판이 우리에게도 임할 수 있는 심판이며 이 땅에 다시 임할 심판인 것을 기억하고 더욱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노아와 같이 하나님과 항상 동행함으로 모든 피조물이 기대하는 하나님의 아들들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 나라를 이루어갈 왕 같은 제사장들로 우리 모두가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노아 홍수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죄악된 세상을 심판하였습니다.
다른 모든 피조물들이 함께 인간들과 심판을 받아 멸망한 것을 보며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노아와 그의 식구들을 남겨두신 은혜를 기억하며 심판받아 당장 멸망당해도 마땅한 지금 이 시대에 우리를 남겨두신 사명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노아와 같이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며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오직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 전하며 사는 하나님의 아들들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